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 11지파가 기브아의 불량배들을 죽여 악을 제거하려 합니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의 반응이 예상 밖입니다. 사사기 20장 12절에서 29절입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그런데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이스라엘의 11지파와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불량배를 지키려는 베냐민 지파. 이해할 수 없는 결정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군대는 모두 2만 6천 명입니다. 거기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입니다. 특이한 점은 기브아 주민 700명은 다 왼손잡이로서 물매로 정확하게 돌을 던진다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군대는 40만 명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군대와 비교가 됩니다. 승리는 이미 결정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를 공격하기 전 베델에 올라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이에 이스라엘이 기브아를 공격하기 위해 진을 칩니다. 특이한 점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지 않으신다는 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이스라엘과 베냐민 지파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베냐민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 2만 2천 명을 죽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전열을 갖춥니다. 사실 2만 2천 명이 죽었기에 이스라엘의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올라가서 치라. 이에 이스라엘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갑니다. 이번에도 승리를 약속하지는 않으십니다. 다시 시작된 전쟁, 베냐민 군대가 이스라엘 군대 18,000명을 죽입니다.
두 번이나 패배하고 4만 명이 죽은 이스라엘 11지파. 쉽게 승리할 줄 알았던 전쟁이었는데 계속된 패배에 괴롭습니다. 또다시 베델에 올라갑니다. 거기서 울며 하나님 앞에 앉아서 그날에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베델에 올라가서 묻는 이유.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세 번째 묻습니다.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드디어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베냐민 지파의 불량배를 심판하려고 합니다. 생각 없이 그냥 가지 않았습니다. 명분이 확실했고 뜻도 하나로 모았고 하나님께 물었고 그리고 응답받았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두 번의 패배와 4만 명의 죽음이었습니다. 상황만 본다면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것이 신앙생활이 아닐까 합니다. 죄를 제거하기 위해 뜻을 모으고 기도하고 응답받아도 전혀 뜻하지 않은 일들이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는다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하나님만을 찾으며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한 대로, 우리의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